올해 쌀 생산량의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역대급 장마에 태풍까지 겹치면서 벼 작황 부진이 우려되고 있는데요. 현장 농가들은 근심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네, 하지만 아직 중만생종 벼를 수확하기까지 한 달가량의 시간이 남았기에 막판 날씨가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큰데요. 전문가들은 농가들에게 마지막까지 벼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벼농가들은 올해처럼 작황이 부진한 해가 없다며 흉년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중만생종 수확을 앞두고 있는 농가들도 근심을 감추기는 역부족입니다. 오십사 일이나 지속된 역대 최장기간의 장마와 연이어 한반도를 덮친 태풍으로 이천이십 년산 쌀 생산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쌀 생산량이 소비량보다 적을 것이란 우려도 조심스럽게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인 햅쌀 수확의 시작을 알리는 강원 철원군. 올해 농사의 결실을 맺는 지금 가장 기뻐야 할 농민들이지만 표정은 밝지 않습니다. 철원 지역 벼농가들은 올해 수확량이 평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벼 이삭이 패기 시작한 시점부터 장마가 이어지며 제대로 여물지 않았고 태풍으로 인한 도복 피해도 만만치 않았다는 겁니다.
한 삼십 퍼센트는 수확량의 삼십 퍼센트를 주는 것 같은데요. 등숙이 되질 않고 벼가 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물질 않았어. 알이 들었어야 되는데 그 안에 내용물이 없고 거의 빈축쟁이야.
벼 작황 부진은 현재 일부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인 문제입니다. 전국 주요 알피씨들은 올해 수확량이 평년 대비 적게는 십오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곡창지대인 전북 김제시에선 올해 태풍으로 재배하는 벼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쓰러진 피해를 입었다고 말합니다. 특히 김제에서 주로 재배하는 신동진벼의 특성상 나달이 굵고 무거워 태풍의 직격탄을 맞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금 도복된 것이 삼, 사십 퍼센트 된 것 같으니까 수확량 제가 봤을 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줄을 것 같은데요.
전남 지역의 벼 작황도 심상치 않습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에 따르면 장마가 길어지면서 잎수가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남 지역 쌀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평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이제 가장 수량이 많이 미치는 게 이제 립수인데 면적당 립수가 좀 작년보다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줄고 또 평년보다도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줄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다만 날씨에 따라 생산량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중만생종 벼를 수확하기까지 아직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좋은 날씨가 이어진다면 작황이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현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나달은 작년보다 조금 적은데 포기수가 조금 더 있어가지고 날씨가 좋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우려했던 것 마냥 상당히 좀 적은 수량이 아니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것 같고.
이에 전문가들은 막판 벼 생육 관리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농촌진흥청은 중만생종 벼의 경우 호숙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물 걸러대기 및 깨끗한 물 공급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며 병해충 방지를 위한 예찰 및 방제 작업에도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